어, 이번 시간에는 주식으로 돈 잃는 사람들의 특징 그리고 고수들의 특징을 비교해 볼 건데요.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돈을 잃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 볼 때마다 보통 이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돈 잃는 사람들, 주식으로 돈을 잃을 때 가장 많이 잃는 경우 중에 하나가 의외로 뉴스예요. 뉴스를 보고 투자를 당연히 해야지, 그럼 뭘 보고 투자하냐라고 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벌써 전 국민에게 알려진 상태가 되겠죠. 그럼 내가 이 뉴스를 봤다는 거는 먼저 알았을까요? 늦게 알았을까요? 당연히 늦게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벌써 살 사람들은 다 샀다. 선행지표가 아니라 후행으로 알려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걸 샀을 때 당연히 나, 내가 끝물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뉴스를 누가 쓰나? 전문가가 쓰나요? 기자가 쓰나요? 네, 기자가 쓰죠. 그쵸? 이 기자는 그러면 이 분야에 대해서 또는 이 회사에 대해서 이 업종에 대해서 재무제표라든가 회계를 다 보고 업황이나 경쟁에 대해서 다 알고 이 기업의 미래까지 이해를 한 다음에 쓰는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쓰는 걸까요? 네, 아마도 예, 그냥 쓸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누가 불러주는 대로 썼을 확률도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믿고 투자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차라리 믿으려면은 재무제표를 믿어라, 회계를 믿고 투자해라 이거고요. 두 번째로 실수하는 경우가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기술적 투자자라고 하고요. 이제 재무제표라던가 회계 이제 그런 걸 보는 사람들은 이제 가치 투자자라고 하는데 이 주식계에는 두 개의 파벌로 나뉘어요. 물론 저는 가치 투자자고요. 이 기술적 투자자 중에 차트상 반등이다, 차트를 믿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이분들이 돈을 벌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잘못 잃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만 보기 때문에 이 기업이 무슨 일을 하는지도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차트 그래프상 지금 오르는 타이밍이야, 살 거야, 팔 거야, 이거를 결정한다는 거죠. 그런데 기업들은 하루아침에 예, 상장 폐지가 되는 경우도 있고 주가가 막 하한가 연속을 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못 물렸을 때 자신의 큰 치명상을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차트는 맹신하지 마라. 특히 초보자일 경우는 차트로 투자하는 거는 금물입니다. 세 번째, 너만 알고 있어. 너만 알려줄게. 우리 지인의 정보. 이거로 돈 잃은 사람이 제일 많을 거예요, 아마. 그쵸? 아마 명절 끝나고 나면은 이런 경우 있어요. 꼭 명절에서 주식시장이 좋을 때 되면은 어, 친척 중에 누구 한 명이 와서 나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라 한 다음에 이제 또 친척들 불러놓고 이러죠. 너만 알고 있으라고 하면서 뭐 사라 뭐 사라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거 사서 어떻게 됐는지 결과 다들 아시죠? 그쵸?
그렇게 해서 돈 번 경우보다 돈을 잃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저도 그런 경우도 있어요. 친구가 전화 와서 이거 유럽에서 온 정보인데 지금 한국에서 뉴스도 나기 전이고 독일에서만 뉴스가 났어. 너만 알고 있어 라고 하면서 무슨 무슨 회사 곧 대박 날 거야. 얼른 사둬 라고 해서 저는 뭐 이런 정보를 하도 들어보니까 그래서 한번 기다려봤습니다. 한 이 년 기다려봤어요. 전혀 오르지 않았어요. 예, 이런 경우 외에도 또 지인의 정보로 음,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지인이 누가 알려줘서 그걸 투자해가지고 제, 제 지인이 열 배를 벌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그 지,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에게 이제 예, 어떻게 보면 계속 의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다음에, 다음엔 이거야 라고 하면서 이걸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냐? 그 주식이 삼천 원짜리가 구천 원까지 갔습니다. 당연히 돈을 벌은 줄 알았죠? 열 배 벌고 세 배 벌었으니까 삼십 배 벌었다 생각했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되냐? 그 주식은 이천분의 일로 떨어졌을 거예요. 팔천 원짜리 주식이 사십 원으로 끝나서 상장 폐지됐거든요. 근데 그러면 떨어지는 순간 팔고 나오면 되지 않냐? 팔 수 없었습니다. 하한가의 연속이었거든요. 결국 작전주에 걸렸다라고 표현하죠. 지인의 정보를 쓰는 경우는 보통 작전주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믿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요. 그러면 돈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서 고수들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수들의 특징은 제가 직접 만나보고 직접 계좌까지 확인해 봤고 정말 유명한, 뭐 우리나라에서 정말 유명한 고수들 몇 분을, 그 중에서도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들 몇 분을 제가 봤을 때 공통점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 절대 남 안 믿어요. 절대 누가 너만 알려줄게 차트상이요 뉴스 하나도 안 믿습니다. 오로지 자기 스스로 자신만 믿어요. 그리고 절대 아무리 위기가 와도 이 주식이 뭐 절반이 내려가든 사분의 일 토막이 나든 간에 심리에 밀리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 그렇게 좋은 주식이 더 내려갔다고? 아 그럼 더 사야지 하면서 더 사고 더 사요. 왜? 이 회사는 내가 조사해봤더니 부동산 가치만 이만큼이고 이익 가치가 이만큼이기 때문에 절대 내려갈 수가 없고 업황이 지금 안 좋지만 조만간 글로벌 경제가 다시 돌아서면서 이 업종은 살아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 기업은 그 중에서도 제일 값이 저렴하고 제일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아주 저평가 가치주야. 그러니까 지금 내렸을 땐 당연히 사야지 이걸 왜 팔아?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결과 어떻게 됐냐? 다 벌었어요. 예, 한 여섯 배? 뭐 일곱 배 이상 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 주식은 얼마까지 갈 거야 라고 회계를 통해서 대충 가격을 적정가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 적정가에 도달할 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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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다가 이제 적정가에 완전히 도달하면은 다 팝니다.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분이 아, 이 주식은 한 삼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아 라고 말을 했는데 이 주식이 overshooting이라고 하는 거죠. 기대하지 않게 갑자기 이상한 언론에서 되게 좋게 흐르면서 주식이 순기, 순식간에 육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다 그때 사람들은 뭐 백만 원 간다, 백오십만 원 간다 할 때 이분은 정확히 말하더라고요. 아니야, 이 주식은 적정가는 삼십만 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더 이상 기다리면 안 돼. 다 팔아야 돼 하면서 다 팔더라고요. 그 주식 어떻게 됐나고, 됐냐고요? 아, 삼 년 뒤에 육만 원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다시 제 자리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절대로 남을 믿지 마라. 자기 자신을 믿어라. 왜냐면 남을 믿고 돈을 잃으면 얼마나 허망해요. 그렇죠? 힘들게 모은 돈이잖아요. 두 번째, 고수들의 특징. 가진 정보를 가지고요, 스토리를 짤 수가 있어요. 제가 가진 정보 있겠죠. 이 회사의 이익, 뭐 영업이익, 그리고 업황, 경제, 금리, 환율, 유가, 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발전되고 있는 기술의 발전들, 그리고 사양산업인지 호황산업인지 이런 것들을 다 조사를 한 다음에요. 앞으로 이 회사는 몇 년 뒤부터 시장 점유율이 늘어날 거고, 하지만 이때는 이익이 낼 수가 없지만 감가상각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한 삼, 사 년 뒤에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야. 그런데 지금 주가가 제일 싸니까 지금 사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다 짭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좋을 거고 이 회사는 나빠질 거고, 그러니까 이 회사는 투자하면 안 되고 이 회사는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미 벌써 모든 계산이 다 섰어요. 어느 정도냐면 그 기업의 대표보다 더 그 기업을 잘 알고 있는 느낌으로, 예, 그렇게 스토리를 쭉 짭니다. 이렇게 스토리를 짜게 되면은 어떠한, 예, 변수가 도착해도 이 스토리에 맞게 조금씩 변경해 나가면서 주식을 기다릴 수가 있겠죠. 즉 심리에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일 번이랑 이 번이 연결되는 거겠죠. 이렇게 스토리를 짜려면요, 우선 정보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요. 어, 주식 투자라던가 뭐 부동산 투자라던가 많은 투자를 하면서 비교 사례가 많아야 돼요. 그래야 아, 이 기업은 그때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아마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이 기업도 이런 스토리로 흘러가겠구나라고 하면서 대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많은 공부양을 필요로 한다. 그 부족한 양은 저는 어디서 공부하냐면 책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인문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의외로 저도 이제 로마사를 되게 좋아하고 뭐 그리스 신화도 좋아하고 유럽 세계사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은 어, 주식 투자를 할 때 아, 조금 많은 상상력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식 투자를 한 지 십오 년이 넘었는데도 지금 이 순간에도 예, 인문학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요거였고요. 마지막 세 번째, 고수들의 특징. 이게 제일 중요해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팝니다.
뭐 당연한 소리를 뭐 이렇게 멋있게 하고 그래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예, 어, 정말로 싸게 사야 돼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게 뭔 소리냐면 좋은 기업을 비싼 가격에 사서는 소용이 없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완벽한 기업, 아마 워렌 버핏이 제일 좋아할 만한 매출이랑 영업이익, 순이익이 꾸준히 늘고 내수 주면서 어, 이익이 탄탄하고 강력한 브랜드를 쥐고 있는 기업을 하나만 뽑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엘지생활건강일 거예요. 코카콜라와 상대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코카콜라 브랜드를 유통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롯데칠성과 상대할 수 있을 정도의 음료 브랜드 라인을 다 가지고 있고요. 화장품에서는 아모레퍼시픽이랑 예, 거의 비등비등한 수준으로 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생활용품계에서는 거의 국내 독점이다 하다시피 강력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엘지생활건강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 누구나 좋은 건 알지만 워렌 버핏식으로 적정가를 추측해봤더니 오십삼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데 지금 주가는 얼마냐? 백삼십만 원. 그러면 오십삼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이니까 지금 칠십칠만 원이 프리미엄으로 얹어져 있는 상태인 거죠. 가게로 치면은 권리금이 붙어 있는 상태라는 거죠. 너무 비싸요. 그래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좋은 주식이라서 무턱대고 사는 게 아니라 좋은 주식을 싸게 사서 비쌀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까지? 오를 때까지. 근데 좋은 주식은 언젠가는 올라요. 어, 워렌, 저 벤저민 그레이엄식으로 하면은 이제 뭐 성장성이 없는 주식을 샀기 때문에 오르지 않고 그냥 있는 경우도 많았는데, 워렌 버핏식으로 저, 가치주가 성장성을 만났을 때는 주가는 반드시 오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되냐? 기다리면 됩니다. 인디언이 기우제를 지내면 백 퍼센트 비가 온다라고 해요. 왜 비가 오냐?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 좋은 주식도 정말 내가 대대손손 자손에게 물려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길게 버티면은 그 사이에는 오릅니다. 이 고수들의 특징 세 가지를 보시고요. 잃는 사람 특징도 세 가지를 또 보시고 나는 어디에 해당되는지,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 무엇을 얻어야 되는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눌러주세요.